네, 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시간에 이어서 우린 총수요 관리 정책이라는 걸 보는데, 예, 한마디로 우리가 에이디에이에스 분석을 보는 겁니다. 에이디에이에스 분석. 아, 근데 여태까지 에이디에이에스 분석을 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재정정책이라는 것을 벌써 세 번째 보는 겁니다. 어, 그것이 이제 맨 처음에 아까도 재정정책을 봤죠. 맨 처음에 이제 바로 케인즈 모형에서, 케인즈 모형에서 어, 델타 G 곱하기 승수만큼 증가된다. 이게 첫 번째였어요. 이제 그것이 우리 그래프 거기 사백십팔 페이지 위에 있는 거야. 근데 얘는 뭐죠? 거기다 구축걸 뺀 거죠. 구축걸 뺀 것만큼 여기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축걸 뺐다. 이걸 분석하는 거죠. 이거. 어, 지금 여기서 이제 그거, 그거야. 그거 이제 승수만큼 이동은 여기까지 와이 투만큼 하는데 거기다 이제 구축걸 뺀 것만큼 이동한다. 이것이 두 번째 분석이야. 첫 번째, 두 번째 분석입니다. 근데 여기서 뭘 한다? 이건 어디까지나 어디까지나 아이에스엘엠 분석으로, 이것이 아이에스엘엠 분석으로 이것은 총수만 생각한 거죠. 이제 이제 세 번째 분석 들어가는 거. 여기서 만들어낸 에이디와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낸 에이에스가 있죠. 그로 들어가는 것이 세 번째 분석됩니다. 근데 우린 또 하나 나중에 여기서 여기서 나오는 거 아이에스엘엠 비피 분석이라는 게 나옵니다. 이것은 이것은 공급측을 분석하는 게 아니라 이것은 이것은 그제 base payment, 우리가 즉 아, 외환시장, 그치? 외환시장의 에, 외환시장의 균형까지 고려하는 겁니다. 외환시장. 아, 그래서 우리는 이 정책에서 어, 분석에서 이 분석으로 가느냐, 아니 이 분석으로 가느냐, 일단 이 분석까지 간 다음에 이 분석은 나중에 할 겁니다. 이렇게 해봐요. 자, 그래서, 그래서 본다면 우리가 어, 첫 번째, 두 번째 분석을 마쳤다면 이게, 이게 두 번째 분석이죠. 어, 세 번째 분석 틀을 가는 겁니다. 훨씬 더, 더 많은 분석을 하다 보니까 복잡해지겠죠. 그것이 바로 이겁니다. 어, 우리 교재는 이거 말고 밑에 노동시장까지 있죠. 노동시장까지 있는데 노동시장은 뭐 간단하기 때문에 생략하고 이 두 가지만 좀 분석하려고 해요. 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앞에 내용을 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걸 총망라하니까. 자, 맨 처음에 이렇게 이게 아이에스 곡선이 있는 겁니다. 맨 처음에 아이에스 곡선이 있는 거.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엘엠 곡선이 있는 거죠. 엘엠 곡선이 있는 거 이렇게. 아, 이 상태에서 이제 소득이 와이 제로가 있죠. 이 와이 제로에서 이만큼의 에이에스 곡선과 다음에 에이디 곡선이 만나는 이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아이에스엘엠 분석에서 바로 이제 이때 말한 총수가, 총수가 이자로 결정된다면 에이디에스 분석에서 이때 이제 총생산과 총공급이 일치하죠. 그래서 여기서 국민소득과 물가까지 분석한 겁니다. 이렇게. 아, 물론 그 밑에, 그 밑에 노동시장에서 이 Y가, 와이 제로가 만들어진 노동시장이 있겠죠. 노동시장일 겁니다. 그 시장은 여러분이 이렇게 노동시장이 있, 있을 겁니다. 여기가 이제 L과, L과 임금이죠, 임금. 노동수와 노동 공급이 있는 이런 노동시장에서 요 노동시장, 요때 요 노동시장에서 요 임금이 있겠죠. 요 노동시장에서 이것이 생산함수로 가면, 그지? 요 산출량이 나올 거죠. 앞에서 우리가 봤듯이. 여기서 뭐가 들어가냐? 먼저 확대 재정정책에 들어가는 겁니다. 정부지출 증가시키죠. 정부지출 증가시키면 앞에서 보다시피 아이에스가 우측 이동하죠. 얼마큼 이동하냐? 자, 눈이 얘기했지만 이것은 델타 G 곱하기 승수만큼 이동한다. 승수만큼. 이것이 얼마큼이야? 이만큼이죠. 이만큼. 아이에스가 이만큼 이동합니다. 이만큼. 아, 이만큼 이동하지만, 아, 실제로, 실제로 아이에스가 이만큼 이동하지만 아까 엘엠이 이 상태에서 효과는 요, 요, 요것뿐이 안 나오죠. 그러니까 이만큼이 아까 말한 구축 효과입니다. 아이에스 이동은 이만큼 하지만 엘엠과 만나는 곡선이 이거기 때문에 지금 아이에스 곡선이 이렇게 이동했어요. 이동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서 아이에스가 승수만큼 이동했지만 구축 효과 때문에 이만큼 효과 나온 게 아니라 이만큼 효과 나오지. 이만큼 효과 나온 겁니다. 이렇게. 자, 이만큼 효과 나오니까, 이만큼 효과 나오니까 요만큼의 총수가 증가되죠. 이 총수가 증가된 만큼 바로 똑같이 에이디 곡선이 이동한다 했어요. 아까 에이디 곡선이 얼마큼, 얼마큼 이동한다 했어요? 아, 그렇죠. 아, 이 아이에스 곡선 이동해서 구축 효과를 뺀 것만큼 에이디 곡선이 이동한다 했죠. 이제 에이디 곡선이 이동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서 이 균형점으로 간 겁니다. 이 균형점으로 가다 보니까 여기서 물가 분석이 가능하죠. 이제 물가 오르는 거야, 물가. 물가 올랐죠. 그러니까 물가 오르는 거 어떻게 합니까? 물가 오르면 우리가 여기서 그 전에 엘엠 곡선이 물가 오르는 과정에서 얘가 좌측 이동하죠. 이제 아까 물가가 내리면 우측 이동하니까 물가 오르면 좌측 이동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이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